주니어리딩엑스퍼트 4 Unit 17 Economy. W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that you consider when choosing a product? 자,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까? 네가 고려하는 뭐 할 때? 제품을 선택을 할 때. 네가 제품을 선택할 때 고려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Reading 1. Shopping can be difficult. 쇼핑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There are just too many products to choose from. There are 있어요. 단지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선택할, 고를 제품이 너무 많아요. 자, to부터 from까지가 앞에 나오는 제품을 꾸며주고 여기 from 주의하세요. 제품이 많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 제품들을 싹 다 고르는 건 아니죠. 그럼 이 제품들로부터 하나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뭐를 쓴 거라? 여기에 from을 적은 겁니다. 됐니? 이 제품들 중에 이 제품들 여러 거로부터 하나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from이 있어야 돼요. There are 있습니다. 단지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선택할 제품이 너무 많아요. So marketers use special techniques to make customers choose their products. 그래서 marketers, 마케터가 뭔데? 마케팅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마케팅 담당자. 그래서 마케팅 담당자는 use 사용을 합니다. 특별한 테크닉, 뭐를 사용을 해? 기술을 사용을 합니다. To make customers choose their products. 자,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왔지. 자, 만들기, 그러면 사역동사니까 하게 하다, 시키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되죠. 하게 하기 위해서, 소비자들이 선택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제품을. 자, 그래서 마케팅 담당자들은 특별한 기술을 사용을 합니다. 소비자들이 선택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제품을. One of these, 이것들 중에 하나는 one of 복수명사 단수동사죠. 주의합니다. 이것들 중에 하나가 be known as 하면 뭐뭐로서 알려지다잖아. 그래서 이것들 중에 하나가 뭐로서 알려져 있어? Hunger Marketing Strategy. Strategy 하면 전략이죠. 굶주림 마케팅 전략으로서 알려져 있대요. First, 첫 번째로 an attractive new product is introduced. 매력적인 새로운 제품이 is introduced. 뭐 되어져? 소개되어집니다. 다음으로 the company only sells a small amount of the product. 회사는 단지 팝니다. 적은 양의 제품을 팔아요.
This makes it seem like there isn't enough for everyone since demand for the product is much higher than the supply. 자, 이것은 또 나왔지. Make 무슨 동사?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보로 동사 원형. 자, 이것은 하게 합니다. 그것이 보이게 합니다. 그럼 이때 그것은 뭔데? 새 제품이잖아. 매력적인 새 제품. 됐니? 이 매력적인 새 제품을 보이게 합니다. Like처럼, 뭐처럼 보이게 해? There isn't enough. 충분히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해요. For everyone. 모든 사람을 위해. 모든 사람에 충분히 있지는 않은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왜냐하면 demand for product. 제품에 대한 demand, 이때 demand는 수요죠. 제품에 대한 수요가 is much higher. 뭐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높기 때문에 than the supply. supply면 공급이죠. 공급보다 제품에 대한 수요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위해서 충분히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라고 돼야 되는 거야. 됐니? 자, 다시 이 문장 다시 봐. 이것은 그것을 제품을 보이게 만듭니다. 보이게 합니다. 충분히 있지 않은 것처럼 모든 사람을 위해. 왜냐하면 제품에 대한 수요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공급보다. Later, 나중에 the company sell the product. 그 회사는 그 제품을 팝니다. In large amount. 많은 양으로, 대량으로 팔아요. 대량으로 팝니다. 그리고 makes a big profit. 뭘 해? 큰 수익을 만듭니다. 큰 수익을 냅니다. 이익, 수익. Hunger marketing also helps the company's brand image. 이 굶주림 마케팅은, hunger 마케팅은 또한 도움이 됩니다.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에도 도와줘요. When many people want something they can't easily get, their opinion of the product A. 자, when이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원할 때 무언가를 they cannot easily get. 그들이 쉽게 얻을 수 없는 뭔가를 많은 사람들이 원할 때 they 앞에는 목적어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쉽게 얻을 수 있는 뭔가를 많은 사람들이 원할 때 그들의 의견은 그 제품에 대한 A합니다. 자, 다시 많은 사람들이 원할 때 뭔가를 그들이 쉽게 얻을 수 없는 제품에 대한 그들의 의견은 A 합니다. 비린 바로 앞 문장이 뭐랬니? 브랜드 이미지에도 도움이 된다 했으니까 그 제품에 대한 의견이 좋아지겠죠.
Apple is one company that uses this technique successfully. 자, that부터 successfully까지가 앞에 나오는 company를 꾸며주고, 자, use 나왔잖아. 그럼 이 앞에는 동사 앞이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돼야 되죠. 됐니? 다음 선행사가 단수니까 use에 s가 붙은 거지. 그지? 선행사랑 관계대명사는 이 두 개는 뭐랬어? 똑같은 존재니까. 사과는 한 회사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 아, 사과란다. 선생님 미쳤는가 봐. 애플 회사 이름이죠. 애플 회사는 한 회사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는 성공적으로. Every time they create a new product, there are long lines of people waiting to buy it. Every time, each time. 한 단어로는 whenever. 얘 무슨 뜻이야? 뭐뭐 할 때마다라는 뜻이잖아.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그들이 만들 때마다 새 제품을 there 있습니다. 긴 줄이 있어요. 사람들의 긴 줄. 많은 사람들. Waiting to buy it. 그것을 사기를 기다리는. 됐어요? 그러면 여기 are를 쓴 이유는 얘가 복수라서. 됐니? 다시 그들이 새 제품을 만들어낼 때마다 사람들의 긴 줄이 있습니다. 그것을 사기를 기다리는. Apple's first product was the Apple Computer 1. 애플의 첫 번째 제품은 애플 컴퓨터 1이었습니다. 1세였습니다. That's because the company carefully controls the supply and keeps it low. 그것은 때문입니다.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오고 why 다음에는 결과가 나온다 했습니다. 주의하세요. 그것은 때문입니다. 그 회사가 신중하게 조절하기 때문이야. 공급을. 그리고 또 뭐 하기 때문이야? 유지하기 때문이야. it이 가리키는 건 공급이잖아. 이 공급을 낮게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삐리리. Apple can continue to have a popular brand image. 애플은 계속할 수 있습니다. Continue는 목적어로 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데리고 오죠. 애플사는 계속해서 가집니다. 가지는 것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뭐를? 인기 있는 브랜드 이미지를 가지는 것을 계속할 수 있어요. Xiaomi, a Chinese smartphone manufacturer, uses Hangul marketing in a slightly different way. 자, 샤오미랑 뒤에 나오는 a Chinese smartphone manufacturer는 동격이죠. Manufacturer 이까지만 하면 무슨 뜻인데? 얘는 제조하다잖아.
그지? 그러면 R까지 붙으면 ER이 붙으면 얘는 무슨 뜻이야? 제조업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샤오미는, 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업체인 샤오미는 uses 사용을 합니다. 헝글 마케팅을 사용을 합니다. 약간 다른 방식으로 사용을 해요. Slightly 하면은 약간이죠. 약간 다른 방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Not only do they make their products hard to get, but they also set their prices very low 나와있죠. 오늘 배운 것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주의해야 될 건 not only A, but also B죠. 자, 여기 봅니다. 자, not only A, but also B. Not only A, but also B가 무슨 뜻이야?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말이잖아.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말인데 A, B는 병렬 이룬다 했죠. 얘가 명사면 얘도 명사, 형용사면 형용사, 동사 원형이면 동사 원형 이렇게 온다고. 그런데 만약에 A에도 문장이 나오고 B에도 문장이 나오면 주의를 해야 돼. 됐니? A에도 주어 동사 나오고 B에도 주어 동사 나오면 주의해야 돼. 왜냐하면은 이렇게 not only는 부정어잖아. 부정어가 주어도 아닌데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뒤에는 반드시 도치가 옵니다. 도치. 즉 이 문장은 동사 주어가 와야 되고 이 문장은 주어 동사가 오는 거지. 그래서 얘 때문에 주의해야 돼요. 얘 때문에. 그래서 얘 보이죠? Do they make를 썼고 다음 이 도치되는 동사의 종류는, 주어 앞에 오는 도치되는 동사의 종류는 조동사 아니면 be동사만 가능해. 조동사 아니면 be동사만. 근데 make는 일반 동사잖아. 그래서 do를 쓴 겁니다. Do. 조동사 do를 빌려서 쓴 거예요. 그래서 얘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Not only do they make their product hard to get. 자, not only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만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제품을 어렵게 뭐 하기에, to get 사기에. 이때 get은 구하다, 사다라는 말이야. 그들의 제품을 사기에 어렵게 제품을 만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한 set 정합니다. 가격을 책정합니다. Very low 아주 낮게 책정을 합니다. 구하기 어렵게 만드는데 동시에 가격은 낮게 한 거야.
그지? So, 그래서 next time you're waiting in line to buy a new product, ask yourself this question. Is this product really hard to get or is this just another example of a hunger marketing? 그래서 next time, 다음번에 뭐뭐 할 적에, 다음번에 네가 뭐 할 적에 waiting in line, 줄을 서 있을 적에는 to buy a new product, 새 제품을 사기 위해 ask yourself, 너 자신한테 물어봐 이 질문을. Is this product really hard to get? 이 제품이 진짜로 사기가 어려운 건가? 아니면 이것이 단지 또 다른 예인 건가? 굶주림 마케팅의, hunger 마케팅의. 자, 문제로 갑니다. 역시 뭐하고 풀고 풀이 듣도록 하세요. 1번 제목. 1번에 Attractive Design, Big Profit. Attractive는 매력적인이죠. 매력적인 디자인, 큰 수익. 다음, A hard to get marketing strategy. 사기 어려운 마케팅 전략. 답은 2번이 돼야 되겠다. 그치? 다음, 인기 있는 마케팅 기술, 과거의. 다음, big competition, 큰 competition 하면 경쟁이잖아. 큰 경쟁. high-tech 하면 최첨단의 라는 말이야. 최첨단의 회사들 간의 큰 경쟁. 그래서 답은 2번이 돼야 됐고, 다음 2번 봅시다. Why do some companies only sell small amount of their product at first? 왜? 일부 회사들은 단지 팝니까? 적은 양의 제품을 처음에. 처음에 왜 적은 양의 제품을 파나요? 왜 그런다 했니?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제품이 충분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enough가 명사로 꾸며주는 앞에서 꾸며준다 했어요. 충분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8. 다음, 왜냐하면 회사들이 원하기 때문에 수요를 증가시키기를 원하기 때문에 답은 2번이죠. 다음, 왜냐하면 제품이 be popular with. Be popular with 하면은 어디 어디 누구누구에게 인기가 있다라는 말이야. 쌤 늘 그러잖아. 숙어 배울 때는 전치사까지 뭉뚱그려서 외우라고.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제품이 없기 때문에. 다음 4번에 다른 회사들이 팔기 때문에 적은 양의 똑같은 제품을. 그래서 답은 2번이었습니다. 다음 3번 해봐. 빈칸에 의해 적절한 선택. 자, 올라간대, 내려간대, 알려지지 않는데, 다음 변하지 않는데. 자, 그러면 빈칸 A 한번 보고 옵시다.
자, 사람들이 뭔가를 원할 때, 그들이 쉽게 얻을 수 없는 뭔가를 원할 때 그 제품에 대한 그들의 이미지는 좋아진다. 그럼 이미지는 뭐 한다? 올라간다 라고 돼야 될 거 아니야. 1번이 돼야 되지. 그죠? 3번에 1번. 다음 4번에 어떤 문장이 is not needed, 필요되어지지 않습니까? 지문에서. 필요하지 않는 문장 골라래요. 자, ABCD 봅시다. 애플사는 한 회사입니다. 이 기술을 성공적으로 사용하는. 새 제품을 낼 때마다 긴 사람들 줄이 있습니다. 그것을 사기를 기다리는. 애플사의 최초의 제품은 애플 컴퓨터 1세였습니다. 그것은 때문입니다. 회사가 신중하게 공급을 조절하고 공급을 낮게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답은 몇 번? 야, C가 돼야 되죠. 애플사 최초의 제품이 애플 컴퓨터 1세였다. 이거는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4번의 답은 몇 번? 3번이 돼야 되죠. 다음, 빈칸 B의 가장 적절한 표현. 자, 예를 들어 그러나 otherwise는 무슨 뜻? 그렇지 않으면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자, 그럼 봅시다. 5번에 B 보자, B. 바로 앞 문장 뭐 나왔냐, 아까? 회사가 신중하게 조절하기 때문이야. 공급을. 그리고 그것을 낮게 유지하기 때문이야. 삐리리 애플사는 계속해서 인기 있는 브랜드 이미지를 갖고 있대. 그래서 인기가 계속 있는 이미지를 갖고 있다라고 돼야 되잖아. 계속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게 만드는 거니까. 이해됐니? 그래서 답은 4번이 돼야 됩니다. 다음 6번에 맞으면 T, 틀리면 F. Hunger 마케팅은 isn't profitable. Profit 하면 수익이죠. Profitable 하면 무슨 뜻인데? 수익이 나는, 수익이 있는, 수익성이 있는. Hunger 마케팅은 수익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단지 적은 양의 제품만 팔리기 때문에. 아니지. 그죠? 얘는 F. 다음 샤오미는 raise, 올립니다. 비용을, 제품 비용을 올립니다. Hunger 마케팅을 사용할 때. 아니라 했잖아. 공급은 낮추고 가격도 낮춘다 했잖아. 그지? 수요는 높게 만들고 가격은 낮게 만든다 했지. 그래서 얘는 F가 돼야 돼. 다음 우리 reading 2로 넘어갑니다.
On November 6, 2014, 2014년 11월 6일에 H&M이 revealed, 드러내었습니다. 폭로했습니다. Alexander Wang's 20, 61 piece collection for their brand. 자, 이거는 디자이너 또는 회사 이름입니다. 그래서 첫 글자 대문자 썼어요. 2014년 11월 6일 날에 H&M은 reveal, 드러내었습니다. 알렉산더 왕의, 이때 왕은 사람 이름이 왕입니다. 진짜 우리 킹 왕이 아니고 알렉산더 왕의 61의 작품의 컬렉션, 수집품. 아, 참. 자, 컬렉션 하면은 수집품이 있고 또 무슨 뜻이 있냐면 신상품들이라는 뜻이 있어요. 신상품들. 신상들이 모여난 거. 그들의 브랜드를 위한 61개의 신상품들을 드러내 보여줬습니다. 라고 되는 거야. 자, 이것만 갖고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자, 밑에 거 봅시다. 다시 2014년 11월 6일에 H&M 회사는 알렉산더 웽의 21개의 신상품을 보여줬습니다. 드러내어줬습니다. 그들의 브랜드에 위해. H&M의 상점들은 be filled with, be full of. 무슨 뜻이야? 뭐뭐로 가득 차다죠. H&M의 상점들은 소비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뭐하는? Who couldn't wait to buy one of Wang's designs. 자, cannot wait to가 무슨 뜻인데? Can't wait to. 직역을 하면 뭐뭐 하기를 기다릴 수 없다. 진짜 못 기다리겠다는 거야? 아니죠. 정말 기다려지다. 뭐뭐 하기를 정말 기다리다 또는 간절히 바라다. 자, 간절히 바라는 소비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뭐 하기를? 사기를. One of 복수명사잖아. 왕의 디자인의 하나를 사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소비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됐니? 다시 H&M 상점들은 가득 찼습니다. 소비자들로 간절히 바라는 사기를, 왕의 디자인 중에 하나를. This event shows how effective collaboration marketing can be. 자, 이 이벤트는, 이 행사는 shows, 보여줍니다. 얼마나 효과적일 수 있는지, 콜라보 마케팅이 can be 일 수 있는지, 콜라보 마케팅이 얼마나 효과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 collaboration 하면 무슨 뜻이야? 협력, 협조, 협동. 협력 마케팅이 얼마나 효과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뭐뭐랑 콜라보 한다 이런 말 쓰잖아. While H&M offers fashion at low prices, its designs lack creativity. 자, while 하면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반면, 뭐뭐일지라도, 뭘지라도, 뭐 하는 반면에 H&M이 제공하는 반면에 패션, 패션을 또는 패션 제품을 H&M이 패션 제품을 at low prices, 낮은 가격에 제공하는 반면 그것의 디자인은 lack, 부족하대. creativity, 창의성이 부족하대요. On the other hand, 다른 반면, 다른 한편, 반면에 왕의 디자인은 fresh하면 신선한, 새로운이죠. 새롭고 그리고 exciting, 흥미진진한, 진진합니다. 흥미롭습니다. 흥분됩니다. 그러나 not many people, 많지 않은 사람들이 can afford them, can afford them 뭐뭐 형편이 되다란 말이잖아. 근데 앞에 not이 있으니까. 많지 않은 사람들이 그것을 살 형편이 됩니다. 그것을 살 형편이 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라고 돼야 되지. Their collaboration has helped H&M and Wang adapt to the changing clothes market. 그들의 collaboration, 협력이 has helped, 도왔습니다. H&M과 왕으로 하여금, 자, help, 목적어, 목적격보로 동사 원형 왔고, 물론 to부정사 써도 되죠. adapt 한 무슨 뜻인데? 적응하다, 맞추다 라는 말이잖아. 자, 다시 그들의 협력이 도왔습니다. H&M과 왕으로 하여금 적응하게 도왔습니다. 바뀌는 의류 시장에. 비록 이 파트너십이 뭔데? 동업자 또는 동업자 관계 또는 동반자 관계.
이 동반자 관계가 아, through가 아니고 through네, through. 뭐뭇을 통하여. 뭐를 통해서? 이 동업자, 동반자 관계를 통해서 A 합니다. H&M shoppers get to buy some well-made clothes. 자, get to 동사 원형, come to 동사 원형. Get to 동사 원형, come to 동사 원형 하면은 뭐뭐 하게 되다라는 말이야. 그러면 H&M 쇼핑객들은 사게 됩니다. 일부 몇 벌의 잘 만들어진 옷을 사게 됩니다. 그리고 왕의 소비자들은 get a chance, 기회를 얻게 돼요. 소유할 기회. 값비싼 물품을 소유할 기회. 어떻게? At a reasonable price. Reasonable 합리적이죠. 합리적인 가격에 값비싼 물품을 소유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그럼 이 동반자 관계를 통해서 서로가 뭐 하는 거야? 윈윈 하는 거지. 그죠? 윈윈 하다라는 내용과 비슷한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H&M 쇼핑객들은 잘 만들어진 옷을 또 살 수 있고 왕의 고객들은 합리적인 가격에 값비싼 물품을 또 가질 수가 있는 거고. 자, 역시 풀고 풀이 듣도록 합니다. 빈칸 A에 들어갈 말, 윈윈 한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돼. 자, 판매. 두 브랜드의 판매가 감소했다. decrease 하면은 감소하다. 다음, 사람들은 디자인할 수 있다. 그들 자신의 옷을. 다음에 소비자들은 get the best, 최고의 것을 얻는다. 양쪽 세상에서. 답은 3번이죠. 두 세계를 가장 잘 활용을 하는 거니까. 다음 H&M은 더 인기가 있게 되었다. 왕의 브랜드보다. 답은 3번이었고 다음 2번에 맞으면 T, 틀리면 F. 대개 H&M은 제공합니다. 옷을 with 가진, 높은 가격을 가진, 그리고 양질의 디자인을 가진 옷을 제공합니다. 아니죠. 그치? 다음 2번에 성공적인 협력 마케팅은 benefit 하면 이익이 되다란 말이죠. 성공적인 협력 마케팅은 이익이 됩니다. Both A and B, A, B 둘 다한테. 브랜드와 소비자 둘 다한테 이익이 됩니다. 아까 윈윈이라고 그랬잖아. 윈윈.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reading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